다음 수학 블럭은 범위 블럭입니다. 어떤 범위 안에 또는 어떤 범위 바깥에 수가 속하는지를 테스트해서 true, false를 반환, 논리값을 반환하는 모드예요. 내부 모드와 외부 모드가 있는데 내부 모드는 여기 모드가 이 안쪽에 속하느냐, 이 값이 25에서 75 사이에 속하느냐 인데 이때는 25와 75 이 경계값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즉 25라는 값이 들어온다면 25에서 75 사이에 속한다 true가 나가는 거예요. 다음 외부 모드는 이 값이 25에서 75 사이에 속하지 않는 것이냐. 그러니까 속한다의 반대이니까 여기에서는 이 25하고 75는 25하고 75가 들어올 경우에는 false가 반환됩니다. 즉 25보다 작고 75보다 커야 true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된다라고 간단하게 사용법을 알고 그러면 바로 이어서 이 범위 블록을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것처럼, 자, 넘겨서 있는 것처럼 25라는 값을 그냥 고정값을 넣고 25에서 75 내부 모드로 했을 때 true가 나오는지 false가 나오는지 한번 디스플레이해서 보자. 이렇게 간단한 예제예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또 외부 모드로 바꿔서도 그때는 false가 나오겠죠. 그 결과를 한번 보자 이런 것입니다. 그럼 이 간단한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범위 블럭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값은 25라고 하고 25에서 75 사이 내부 모드로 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하는데 텍스트로 가운데에다가 예, 이 결과값을 true면 1, false면 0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결과값이 순식간에 지나가지 않도록 3초 정도 유지를 시켜줄 겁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행. 1이라는 값이 나왔죠. 25에서 75 사이에 25라는 숫자는 속한다 라는 것이죠. 그럼 다시 외부 모드로 그럼 25보다 작고 작아야 되는데 25하고 같죠. 그러니까 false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0이라고 표시가 되길 바랍니다. 예, 0이라고 표시가 되어서 내부 모드와 외부 모드 어떤 개념인지 이해하고 경계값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다음에 요것을 범위 블럭을 활용한 조금 더 진화된 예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범위 블럭을 이용한 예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운데 버튼을 눌렀다 뗄 때마다 그러면 루프, 무한 루프 있고 거기에 가운데 버튼을 눌렀다 떼는 걸 기다리는 대기 블럭이 있고 0에서 10 사이의 난수를 발생, 11개 중에 하나의 난수를 발생시키고 화면 중앙에 그 난수를 보여주고 3에서 6 사이 값이면 그러면 내부 모드를 사용하는 거예요. 사이의 값이면 빨간 램프, 아니면 초록 램프를 켜도록 프로그램 하시오. 어떻게 작성할지 머릿속에 구도가 다 떠오르시죠? 예, 그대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사용했던 그 포맷 그대로니까 이렇게 하고 브릭 버튼 기다립니다. 눌렀다 뗄 때까지. 예, 한번 눌렀다 떼면 난수를 발생시키라고 했어요. 난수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0에서 10까지입니다. 난수를 발생시키고 그것을 디스플레이 하라고 했어요. 디스플레이 합니다. 한 가운데다 예, 이 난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난수를 테스트해야 되겠죠. 범위 블럭을 이용해서 이제 크게 키우고 예, 범위 블럭을 이용합니다. 자, 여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지금 3에서 6까지, 3에서 6까지 내부 모드로 사용하고 어디에서 나온 값을 넣어야 되죠? 지금 여기에서는 이쪽으로 이어지고 여기에서는 여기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무슨 값을 줘야 되나요? 이 난수를 갖다 줘야 되겠죠? 난수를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에 테스트 결과가 true냐 false냐에 따라서 불빛을 다르게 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스위치 블럭을 붙여줍니다. 스위치 블럭 붙여서 조금 더 크게 하죠. 얘네 둘을 약간 아래로 내립니다. 스위치 블럭을 붙였어요. 그래서 스위치 블럭은 논리값을 받아들이도록 하고 여기에 있는 논리값을 줘서 참일 때는 어떤 램프를 켜나요? 자, 브릭 상태 표시등 갖다 놔봅시다. 참일 땐 무슨 색깔이죠? 빨간 색깔이죠. 네, 빨간 색깔을 점등할 필요는 없고 그냥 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짓일 때는 초록 색깔을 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쉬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쉬어주기 때문에 별도의 wait 블럭은 넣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먼저 버튼 누르기를 기다리고 있죠. 한번 눌러주면 2. 2가 지금 3에서 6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7은 3에서 6 사이인데 계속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있네요. 아, 7이면 3에서 6 사이가 아니니까 초록불이 맞죠? 그럼 봅시다. 6은 3에서 6 사이니까 빨간불이에요. 3에서 6 사이니까 빨간불, 3에서 6 사이니까 빨간불, 3에서 6 사이가 아니니까 초록불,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예제도 각자 작성을 해보시고 테스트 해보시기 바래요. 아, 테스트는 안 되는군요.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수학 블럭은 비교 블럭입니다. 비교 블럭은 여기 모드에 보면 같다, 같지 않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여섯 가지 비교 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교의 결과는 당연히 true, false니까 논리 값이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두 개의 정수는 아, 두 개의 숫자는 바깥에서 입력받을 수도 있고 여기다 그냥 상수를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비교 블럭을 한번 테스트해 보자라는 것이죠. 결과 값을 디스플레이를 하고 그걸 5초간 유지해서 내가 생각하는 값이 나오나 한번 확인하는 이런 확인하는 거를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간단한 확인 한번 해봅시다. 먼저 비교 블럭을 찾아요. 비교 블럭 어디 있을까요? 네, 요것이죠. 예. 비교 블럭에 모드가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1하고 1하고 같으냐? true겠죠. 이것을 디스플레이 해봅니다. 자, 여기서 논리값을 디스플레이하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잠깐 기다려 줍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해 봅니다. 네. true니까 1이 나오는 게 맞죠. 1하고 2하고 같으냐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볼게요. false니까 0이 나오는 게 맞겠죠? 예. 나머지는 실험해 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을 비교 블럭이라는 게 있다라고 알고 적절한 곳에 사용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다음에 요거보다 조금 더 발전된 예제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비교 블럭을 이용하는 예제입니다. 가운데 버튼을 눌렀다 뗄 때마다 가운데 버튼이 눌렸다 떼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대기 블럭을 씁니다. 뗄 때마다 두 개의 난수를 생성합니다. 난수 블럭을 두 개 사용하면 되겠죠. 두 개의 난수, 0에서 10 사이 11개의 난수죠. 11개의 숫자 중에 하나의 난수죠. 생성하여 화면 중앙에 좌우로 보이고 앞에 수가 더 크면 비붐을 1회, 뒤에 수가 더 크면 비붐을 2회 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비붐을 1회, 비음을 2회 이런 것 우리가 안 해봤죠. 비붐을 내기는 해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요것만 먼저 실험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소리를 내는데 사운드 파일은 아니고 톤 재생, 단일음 재생 둘 중에 하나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톤 재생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볼륨은 너무 클 필요는 없으니까 작게 줄일 거예요. 그리고 그냥 기본 톤으로 짧게 소리를 내고 멈추면 되니까 지금 이곳은 완료를 대기하는 것이고 1회 완료를 대기하는 것이 아닐 경우에는 소리를 내고 바로 다음 블럭으로 넘어갑니다. 완료 대기하는 걸 우리가 원하고 있죠. 그리고 1초 동안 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비붐을 삑 하고 1초 동안이나 내면 너무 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줄여봅시다. 한 0.3초 정도면 빕처럼 느껴질 것 같아요. 한번 내볼게요. 예, 요 정도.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해서 한번 블럭을 더 카피해서 비붐 두 번 울리는 것처럼 보이는지 봅시다. 예, 됐죠. 이 정도면 자연스럽게 비붐 1회, 2회 이렇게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잠깐 옆에다 보관해 두고 이제 진짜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무한 루프 안에서 눌렀다 떼기를 기다리는 블럭을 넣어야 되겠죠. 브릭 버튼 눌렀다 떼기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하고 난수 두 개를 발생시켜서 그거를 표현을 하고 디스플레이를 하고 그 다음에 비교를 해야 되겠죠. 난수를 하나 아이고, 앞으로 갔네요. 난수를 하나 발생합니다. 0에서 10 사이. 0에서 10 사이의 난수 발생, 그 다음에 하나 더 발생, 컨트롤 키 눌렀어요. 복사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둘을 비교는 조금 이따 할까요? 일단 먼저, 아이고, 따라왔어요. 버리고, 일단 먼저 디스플레이를 하겠습니다. 두 개를 디스플레이 할 때 두 개를 연결해서 한 번에 디스플레이 할 수도 있겠죠. 지금 텍스트 블럭을 배웠으니까 그럼 그렇게 해봅시다. 텍스트 블럭을 놔서 앞에 있는 난수하고 뒤에 있는 난수하고 집어넣어서 그 결과를 항상 5,5에다 했는데 지금 숫자 두 개니까 4,5 정도 합시다. 그리고 요거 두 개를 바로 붙여 놓으면은 이상할 거예요. 중간에다가 뭐 컴마 이렇게 해봅시다. 컴마를 찍었어요. 1, 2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를 이렇게 집어넣도록 해봤어요. 예, 됐습니다. 그러면 화면 중앙에 두 개의 숫자를 보여줬어요. 이제 두 개의 숫자를 비교해서 하는 그 부분은 조금 이따 하고 먼저 요대로 수행시켜 보겠습니다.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두 개의 수 4,3이죠. 8,9, 6,7, 7,7, 10,7 이런 식으로 0에서 10 사이의 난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을 합시다. 화면 중앙에 좌우로 나란히 보이고 앞쪽의 수가 더 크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크게 해놓고 앞쪽의 수가 더 크면, 자, 비교 블럭에서 수 두 개를 집어넣어야죠. 여기에서 나오는 수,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수 이렇게 두 개를 집어넣고 이거 다음에 이쪽으로 가게 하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수가 더 크면, 더 크면, 앞에 수가 더 크면 스위치 블럭을 놔야 되겠죠? 더 크면 어떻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자, 이렇게 넣어 봅니다. 해서 앞에 수가 더 크면 비붐을 한 번. 자, 두 개를 여기다 넣고요. 이 블럭하고 이 블럭을 조금 아래로 끌어 볼게요. 여러 개의 블럭을 선택할 때는 Shift를 누른 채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끈이 그 와이어가 좀 꼬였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뗐다가 다시 붙여주시면 예쁜 모양으로 붙게 돼요. 그리고 여기는 비붐을 한 번 내는 거니까 하나만 컨트롤 키 눌러서 끌어다가 놓습니다. 그럼 참이면 비붐을 한 번, 거짓이면 비붐을 두 번, 즉 앞에 것이 크면 한 번, 그렇지 않으면 같거나 작으면 두 번 이렇게 울리게 되겠죠.
예, 이제 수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눌렀을 때 두 번 울렸죠. 앞에 게 더 크지 않죠. 그래서 두 번 울렸어요. 앞에 게 더 큰데 그럼 한 번 울렸어야 되는데, 아, 지금 뭐 잘못됐죠? 여기다가 논리값을 넣어야 되는데 논리값을 넣지 않았어요. 이 논리값의 결과를 여기다 넣어야 되죠? 다시 수행해 보겠습니다. 네, 앞에 게 더 크니까 한 번 울렸어요. 앞에 게 더 크지 않으니까 두 번 울렸고 앞에 게 더 크니까 한 번 울렸어요. 예, 잘 되고 있죠? 예, 이렇게 실행을 마쳤어요. 지금 여기에서 요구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까 그 두 개의 문자열을 이어붙이는 것에 텍스트 블럭을 사용한다든지, 텍스트 블럭을 사용 안 해도 사실 해결은 가능하죠. 그렇지만 텍스트 블럭이 우리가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면 디스플레이 블럭을 한 개, 두 개, 어, 두 개나 세 개 사용할 것을 줄일 수가 있으니까 프로그램 복잡도를 훨씬 떨어뜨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블럭을 다양하게 사용해서 효율적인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수학 블럭, 논리 연산 블럭입니다. 논리값 두 개를 뾰족하게 생겼죠. 결과도 뾰족하게 생겼어요. 논리값이라는 것은 true, false 두 가지의 값만 가지는 것을 논리 타입의 값이라고 해요. 그럼 논리 타입의 값을 두 개 입력받아서 그거의 결과로 논리 타입을 내놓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모드에는 지금 여기 봅시다. 모드에는 and, or, XOR, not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있다고 되어 있어요. 논리 곱인 and와 or, XOR, not 이런 것을 아마 다들 배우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도 한번 여기서 보고 갑시다. 요건 and를 표현한 것이에요. 아, A and B라는 것은 A, B 모두 참 또는 거짓, 참 또는 거짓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and라는 것은 A하고 B 둘 다 참일 때만 이런 경우죠. 둘 다 참일 때만 참, 그 이외에는 모두 거짓. 그리고 A or B라는 것은 말 그대로 or예요. A나 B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 둘 다 거짓일 때만 거짓.
그리고 A XOR B라는 것은 A하고 B가 서로 다르면 참이에요. 참 거짓으로 다르니까 참, 거짓 참으로 다르니까 참이고 둘이 서로 같으면 거짓입니다. 그리고 not A라는 것은 입력을 하나만 받아요. 다른 것들은 다 입력을 두 개 받지만 not이라는 것은 입력을 하나만 받아서 내가 입력받은 A라는 값에 그냥 뒤집은 값, 참이면 거짓, 거짓이면 참, 이것이 not 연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때 어떻게 논리 입력에 대해서 어떠한 논리값이 출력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샘플처럼 만들어서 내가 생각하는 값이 나오는지 테스트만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봅시다. 좀 전에 했던 거 지우고 자, 여기에서 논리 블럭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논리 블럭 여기 있어요. 논리 연산 이렇게 해서 예, 놓고요. 그 다음에 이거의 결과를 디스플레이에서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결과는 텍스트로 유선으로 이 결과를 true면 1, false면 0이라고 보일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결과를 확인할 동안 잠깐 프로그램 종료되지 않게 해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and 조건을 선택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not을 선택하면 입력을 하나만 받게 바뀝니다. and로 하고 여기에서 참 거짓 둘 다 참일 때는 and가 참이겠죠. 1이라고 보일 겁니다. 그렇게 보이는지 한번 봅시다. 예, 1이라고 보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한쪽이라도 거짓으로 바뀌면 and 연산은 거짓이 됩니다. 그래서 0이 나오게 될 거예요. 예, 0이 나왔죠. 그 다음에는 OR, XOR를 한번 해볼게요. 두 개가 서로 다른 값이니까 XOR 값은 참이 되겠죠. 그래서 참으로 1이 나왔습니다. 두 개를 어떤 방향으로든 통일시키면 같은 값으로 하면 XOR는 false가 됩니다. 그래서 0이 나왔죠. 이렇게 비교 블럭의 기본 연산 살펴봤어요. 그러면 논리 블럭을 이용한 예제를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 버튼을 눌렀다 뗄 때마다 두 개의 논리 난수, 지금까지는 숫자 난수만 계속 사용했는데 이번엔 논리 난수를 생성해요. 그러면 0 또는 1의 무작위의 값 두 개가 나오겠죠. 그것을 화면 상단 중앙에, 화면이 이렇게 있으면 화면의 위쪽 중앙에다가 1, 0, 1, 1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보이라는 거예요. 좌우로 나란히 보이고, 그럼 이때 텍스트 블럭을 역시 사용하면 편할 거예요. 그리고 그 아래에 두 값을 and 한 값, or 한 값, xor 한 값 이렇게 차례대로 보이라는 거예요. 쉽죠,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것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잘 풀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계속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만 난수 생성하고 말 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브릭 버튼을 눌렀다 떼는 것을 기다립니다. 아, 이게 아닌데요. 예, 브릭 버튼, 네, 가운데 버튼을 눌렀다 떼기를 기다립니다. 다 기다렸으면, 눌렀다 뗐으면 난수 두 개를 생성하는데, 아이고, 옆, 뒤로, 예, 난수를 숫자로 생성하지 말고 논리로 생성합니다. 50%의 참 확률, 참일 확률 50%로. 그래서 얘를 컨트롤 누르고 당겨서 하나 더. 그래서 논리 난수를 두 개 가져왔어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제 화면 상단에 뿌려야 되겠죠. 그래서 텍스트 블럭을 사용해서 앞에 있는 논리값, 뒤에 있는 논리값 이렇게 하고, 이것도 역시 아까처럼 콤마로 구분해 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화면에 뿌려요. 화면에 뿌리는 거 이제 쉽게 찾아가시죠. 화면에다가 텍스트로 상단에다 뿌리라고 했으니까 X는 5로 하고 Y는 조금 작은 값으로 1 정도로 합시다. 그래서 유선으로 이 값을 화면에 보입니다. 그런 다음에는 뭘 하라고 했죠? 화면 상단 중앙에 좌우로 나란히 보였어요. 그 다음에 and or와 xor 한 값을 보이래요. 가봅시다. 이제 논리 블럭이 가야 되죠. 논리 블럭이 가서 논리 블럭의 A, B에는 각각 요거, 요거에서 나온 값을 연결해주면 될 겁니다. 나중에 연결해 주기로 하고 논리 블럭이 여기 있고 여기에 결과값을, 자, 이거를 갖다가 씁니다. 컨트롤 키 눌렀어요. 갖다 쓰고 두 번째 블럭부터는 지우지 말아야 되겠죠. 자, 요거 갖다가 연결합시다. 갖다 연결하고 얘도 해제해주고 그럼 자동으로 붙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X좌표는 좌우로 움직이는 좌표예요. X좌표는 요거랑 똑같이 놓으면 바로 밑에 놓이니까 좀 이상할 거니까 조금 더 간 값을 놓고, Y좌표는 여기에 1이니까 한 3 정도로 아래로 떨어지게 해 놓습니다. 지금 이 2라는 게 큰 폰트라서 두 칸을 차지해요. 좌우로 상하로. 그래서 여기 좌표값이 1이라면 여기 좌표값은 3을 줘야 됩니다. 큰 글씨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을 표시합니다. AND 값을 뿌렸어요. 그럼 똑같이 6,5에다가 5와 값을 뿌리고 6,7에다가 XOR 값을 뿌리면 돼요. 그럼 이 두 개의 블럭이 계속 거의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것이죠. 컨트롤 키를 눌렀어요. 그래서 옆으로 뺍니다. 잘못 눌렀나 봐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옆으로 뺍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AND가 아니라 OR 값을 6,3이 아니라 5 자리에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약간 확장해줘요. 그리고 이 두 개를 다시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당겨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이쪽으로 연결합니다. 얘도 연결을 해제해주면 자동으로 마지막 블럭이 가서 붙어요. 이번에는 XOR로 5 위치가 아니라 7 위치에. 자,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작성했으니 한번 확인해 봅시다. 수행하면 예, 한번 눌렀어요. 1하고 0이 나왔어요. 1과 0의 AND 값. 아, 지금 뭔가 덜했죠? 예, stop. <laughs> 나중에 넣읍시다 라고 하고 이 값하고 이 값, 두 개의 값을 모든 논리 블럭의 A, B에다 넣어줘야 되는데 그걸 아직 안 했죠? 자, 여기 첫 번째 값, 여기 첫 번째 값을 일단 다 넣읍시다. 여기 첫 번째 값 여기 넣었고 두 번째 값 요거를 B에다 넣고 요거를 B에다 넣고 요것을 B에다 넣습니다. 예, 선이 굉장히 복잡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왔는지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누르면 1, 0 나왔어요. 그러니까 맨 위에 있는 AND 값은 0, OR 값은 1, XOR 값은 서로 다른 값이니까 1 이렇게 나왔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0, 1 나와서 예, 좀 전이랑 똑같이 나왔네요. 네, 1, 1 나와서 이번엔 AND 1, OR 1, XOR는 같기 때문에 0 이렇게 되었습니다.